안녕하세요, 유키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, 일단 그 사이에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이 너무 많이 늘어서 깜짝 놀랐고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동안 제가 좀 이곳저곳 바빴는데, 네, 일본도 다녀왔어요. 네, 일본에 간 김에 사케를 몇 개 사왔어요. 지난 영상에서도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런 지자케라고 대기업 사케 말고 약간 작은 양조장에서 생산되는 지역 사케인데 제가 몇 가지 구매해왔어요. 제가 그냥 먹는 것보다 영상 시청자분들의 공유를 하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사온 사케를 소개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제가 혼자 먹는 것보다 누구랑 같이 시음을 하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유키의 남편이자 합정동에서 이자카야 미야비와 스시 미야비를 운영 중인 최인호 셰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약간 일단은 지자케가 뭐 일반적으로는 약간 그 지역에 뭐 지역에서 생산된 쌀이나 원재료를 사용하고 지역 특색을 좀 내려고 하는 양조장이 많아요. 그래서 거기에는 약간 그 지역의 문화나 뭐 자연 환경이나 그런 것이 반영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약간 일본의 뭐 지역에 따라 좀 다른 매력을 그 지자케에서 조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또 하나는 그 작은 양조장에서 생산되는 그런 지자케도 대기업에 못지않게 엄청 재미있는 시도나 노력을 하고 있어서 퀄리티가 아주 높은 지자케도 많아요. 근데 그런 사케를 어떻게 보면 좀 저렴한 가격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좋은 점이 아닐까 싶어요. 먼저 첫 번째는 제가 같이 홋카이도 여행 갔을 때 사온 사케인데 아사히카와라는 장소에서 만들어진 노카노 사케라고 하는데, 이거는 한국어로 치면 농가의 술이라고 해요. 이거는 준마이 긴조부이고 열처리된 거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오카야마현의 지자케인데 고젠슈라고 하고, 이거는 한국에도 뭐 들어와 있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거기서 나온 좀 재미있는 제품이라서 이따가 자세히 설명하려고 하고요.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가 태어난 효고현의 지자케 캔빗이라고 하고, 이것도 한국에 수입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한국에서도 지명도가 있는데 이번에 제가 집에 갔을 때 사왔어요.
하나씩 시음을 해볼까요?
이거 우리가 이거 홋카이도의 토야에 갔을 때 샀는데, 이거는 아사히카와에 있는 양조장에서 만들어진 사케.
음. 네.
아, 근데 향도도 되게 오,
음.
진짜.
향이 우선 화사한 향이 나네.
약간 되게 전형적인 긴조 느낌, 열절이 된 긴조 느낌이에요. 향. 이게 그거예요. 아사히카와에 있는 양조장이 거기 지역의 농가랑 같이 협력을 해서 만든 사케인데, 약간 쌀을 재배하는 것도 그렇고 수확하는 것도 그렇고 약간 그런 작업을 그 아사히카와 사시는 그 시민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대요.
음,
그래서 농가의 술이라고 하는 거예요.
같이 지역 시민들이랑 만들어서.
아, 그 농가랑 양조장이랑 같이 협력해서 사케를 만들자라는 프로젝트에서 탄생한 사케여가지고, 근데 이게 약간 뭐 매년 한 번씩 나오는데 그런 생산량이 1,000개도 안 나온대요.
어, <laughs> 엄청 적게 나오네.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이번에 근데 갔을 때 남아있어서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요즘은 홋카이도 가시는 한국 분들이 더 많아서 어떤 사케 구매하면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마시기도 편하고 좀 너무 화사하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.
네, 이런 게 약간 좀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기 좋을 것 같아요.
음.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이런 거 아닌가?
<laughs> 왜요? 이유가 뭐예요?
그냥
아, 근데 약간의 알코올감?
알코올감도 있고 질리지도 않을 것 같아.
맞아요.
이거는 그냥 한 병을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. 두 명이서.
근데 그 홋카이도가 엄청 춥잖아요. 추운 지역이잖아요. 그래서 지자케의 역사가 좀 짧은 편이거든요. 주조 호조품이라고 그런
사케를 만드는 쌀. 어.
있잖아요. 일단은 추운 지역이다 보니까 쌀을 재배하는 게 되게 어려워서 사케용 쌀이 원래는 없었어요.
음,
그래서 한 2000년대까지 해도 지자케가 많이 없었다가 홋카이도에서도 지자케를 만들자, 그 사케 만들자라는 움직임으로 주조 호조품을 개발해서, 그래서 이거는 스이세이라는 쌀로 만들었는데 그 스이세이도 2006년에 개발됐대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전체적으로 역사는 좀 짧은데, 근데 지금은 기술도 많이 발달되다 보니까 맛있는 지자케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양조장 수도 많이 없겠네.
많이 없죠. 홋카이도가 위스키면 요이치가 유명하고 맥주는 삿포로가 있고, 그리고 일본 와인도 꽤 많이 있어요.
그렇지. 삿포로.
그 춥다 보니까 포도 재배하기에는 좋아서.
음,
그래서 홋카이도 사시는 분들도 약간 굳이 사케를 먹는 사람이 많이 없나 봐요. 그래서 홋카이도에서의 소비량이 은근히 적대. 그래서 오히려 이런 지자케를 좀 더 뭐 일본 전 지역이나 뭐 그리고 해외에 수출해서 더 넓게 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한국에는 지금 수입되는 사케가 있나? 홋카이도 사케가.
홋카이도 한 가지는 알고 있어. 미치자쿠라라고 있는데 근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.
음,
방금 본 사케랑 어떤 음식을 페어링하면 좀 좋을지
네.
음.
한번.
아, 근데 이거 사시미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뭐 이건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네.
사시미, 스시.
뭔가 되게 좋은 뜻으로 개성이 강하지 않아서 페어링하기는 되게
어, 음, 맞아. 전체적으로 일식이나 오히려 한식도 그렇게 자극적이거나 막 그런 거 아니면은 그건 잘 어울릴 것 같아.
일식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, 그럼 다음에 이거 먹어볼까요?
응,
이거는 오카야마현의 사케인데 오마치라고 알아요? 그 쌀 분점.
응. 주조점이잖아, 오마치. 아니야?
맞아요.
맞잖아.
<laughs> 근데 오마치는 되게 오마치 쌀을 좋아하는 팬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은 오마치스토라고 그런 단어까지 있어요.
<laughs> 음, 음,
그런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단어까지 있는데 여기 양조장이 이제 오마치만 사용하기로 했대요. 한 2년 전부터. 근데 그 이유가 오마치가 처음에 오카야마현에서 발견돼서 거기서 개량하면서 지금까지 한 이제 100년 이상 이렇게 긴 역사가 있는 쌀 분점인데 오카야마에서 탄생한 오마치를 사용해서 그래야지 오카야마현의 지자케라고 할 수 있다, 뭔가 그런 생각으로 오마치만 사용하기로 했대요.
음, 음. 먹어볼까?
<laughs>
<laughs>
일단 짠.
짠.
어떤 맛이 느껴져요?
이건 좀 산미가 있는 스타일인가? 이게 확 처음 먹었을 때 뭔가 임팩트가 확 있는데 이 사케는 좀 강하다고 해야 되나?
오.
그런 느낌이.
아, 느낌이? 아, 근데 그럴 수도 있어.
예, 딱 먹었을 때 이게 치고 들어오는 게 훅 처음에 치고 들어오고.
왜냐하면 일단 이게 모다이모토라는 전통 방식으로 사케를 빚는데 그거 소야시미즈라고 유산균이 많이 들어간 물을 사용해서 사케를 빚어요.
음,
근데 그 물을 일반적인 양보다 2배로 늘려서 만든 유산균이 어떻게 보면 주인공인 사케여가지고 유산균 마시마시라고, 그러니까 마시마시가 약간 많이 많이 느낌인데 그런 좀 재미있는 시도로 만든 사케, 산미가 좀 있는 스타일.
네. 음, 음, 음. 이 남아자께는 아니잖아.
남아자케 아니에요.
그렇다고 해서 그냥 그 균이 살아있는 건 아니지, 안에서.
아, 균이 살아있는 건 아니고 맞아요.
그렇지. 음,
그 모다이모토라는 사케 빚는 그런 전통 방식 꽤 역사가 길어서 근데 처음에는 나라현에서 시작한 그런 방식이어가지고 거기도 같은 고다이모토로 하고 있어요.
음, 되게 여운도 길게 남는 것 같아요. 딱 넘기고 나서 계속 그 맴도는 그 향이나 이런 게 조금 이렇게 쭉 오는 것 같아요.
그거는 약간, 네.
딱 끊어지는 게 아니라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오마치를 사용해서 빚은 사케는 좀 향이나 그런 여운이 좀 긴 게 특징이라서 쌀에서 오는 그런 여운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이거는 약간 양조장 사람한테 얘기 들어봤는데 조개탕? 조개탕.
맑은 탕, 스이모노 뭐 이런 거?
네, 약간 조개가 들어간 조개탕?
어, 어, 조개탕. 맞다, 이런 거.
그런 거랑 먹어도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 그런 일식의 다시맛?
육수, 육수.
거기서 오는 감칠맛이랑 이런 산미가 잘 어울린다고 하고.
감칠맛. 더 향이 확 할 것 같아요. 좀 온도가 올라가면은,
아, 진짜. 일본 가서 사케를 어디서 구매하면 되냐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팁을 드리려고 <laughs> 사장님이랑 사모님이 오셔서 집에 있는 사케가 다 떨어져서 <laughs> 여기 있는 게 싸간다고 캔비쉬를 사가셨대요.
어. 아, 아, 음.